아, 이거 좋아해야 돼, 말해야 돼? 나 힘들었는데 모르겠어요. 뭐 나쁜 건 아니겠죠 뭐. 또 장항 쪽으로 올라가는 대리기사님이 있네요. 킥보드 타고. 아, 거기 비싼 거 뜬 거 같은데. 그거 내 거였는데 씨, 나 뭐 달라고 나왔는지. 꾸역꾸역 20, 순이익 20만 찍고 들어갔거든요. 오늘도 그런 거 같습니다.
Nag-smoke, nag-load, nag-coke, nag-choke, tapos nag-elevate. Malamang dope, nag-coke, nag-smoke kasi hindi ka na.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 17일입니다. 그리고 현재 시간은 7시 59분이에요. 콜을 잘못 잡았어요. 업체로 잡았는데 금마만 보고 찍었거든요. 근데 익산 마동을 갔다가 익산 다시 금마로 가요. 도착지가. 그러면 금마로 가면 7km를 나와야 부송동이거든요. 금마에서 뭐 운 좋으면 콜이 뜨기는 합니다. 근데 그럴 운이 저한테는 없을 것 같고, 운행시간이 이제 금마 갔다 마동을 가면 짧아지는데, 마동을 갔다 금마를 가면 역경유거든요. 역경유. 거기다가 착지도 구리고. 그러니까 금마만 보고 찍어서 어디에 경유가 있든 라이딩 값 줬다 생각하고 찍었는데, 아, 망했어요. 그는 50분 운행하고 15분 탈출해야 되는 콜 잡았습니다. 요금은 45,000원, 36,000원 남는 콜이죠. 그도 4만원짜리 아닌 게 다행이죠. 어떻게 보면 나쁜 건 아니거든요. 금마 2만원, 마동 25,000원. 이게 금액이 나쁜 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laughs> 이상하게 됐네요. 아, 손님과 통화는 끝났고요. 뭐 트럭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트럭이면 또 운전도 빡신데. 네, 현재 시간 9시 20분. 저 군산으로 왔어요. 금마를 안 가고 마동에서 시간 좀 뭐 하다가 차 바꿔서 군산으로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익산 가는 거는 금마를 안 가서 35,000원 받고, 대신 수수료가 45,000원짜리여서 9,000원 나가서 26,000원 수익. 그 다음에 여기는 3만원 더 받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총 65,000원 받았는데 56,000원 수익이죠. 아, 이거 좋아해야 돼, 말해야 돼? 나 힘들었는데 모르겠어요. 뭐 나쁜 건 아니겠죠 뭐. 시간 8시 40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 바로 있는 다사랑에서 장항 가요. 저번에 장항에서 한번 따당치고 나왔죠. 군산으로 나운동으로 천천히 기어 나오려고 했는데 다 운 좋게 따당치고 나왔던 그 장항을 갑니다. 장항 LH 1단지 가고요. 제가 알기로 장항에 콜이 있어요. 이 시간에 들어가면 너무 늦지 않게 나올 겁니다. 손님 저 앞에 있고요. 요금은 25,000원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네, 현재 시간 10시 5분. 여기 잘못 왔어요. 여기 장항에서 오지예요. 장항의 오지. 이런 장항 그때 그 행정복지센터까지 5km나 됩니다. 씨, 제기랄. 아, 겁나 머네, 씨. <laughs> 이거 어떻게 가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씨, 존니 머래요. 네, 현재 시간 10시 37분. 그냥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지박령을 하려고 했는데, 바로 옆에서 술 먹고 차 4대가 그냥 다 가요. <laughs> 더 기다렸다가 망할 것 같아서 그냥 나가겠습니다. 뭐. 현재 시간 10시 44분 콜 나오면서 잡았어요. 월명동에서 송천동, 전주 송천동 가는 콜이고요. 업체 기본 요금으로 4만원 잡았습니다. 근데 어이씨, 여기서 장항 쪽으로 올라가는 대리기사님이 있네요. 킥보드 타고. 아, 거기 비싼 거 뜬 것 같은데. 그거 내 거였는데, 씨, 나 뭐 달라고 나왔는지. 아다리가 안 맞아요, 아다리가. 손님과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뭐 800m 남았습니다. 아, 월명동에서 송천 전주 나가는 거 겁내게 머는데, 씨. 네, 현재 시간 11시 35분 도착했습니다. 송천동. 우와, 콜 타야 되는데 오늘 꼴랑 3콜 탔네요. 그래도 최악은 아니에요. 근데 장항 가서 꼬인 건가? 아무튼 어디선가 꼬인 것 같긴 합니다. 시간 12시 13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서 아중리 가요. 업체로 잡았고요. 한 40분 있다가 잡은 것 같아요. 업체로 겨우 하나 잡았습니다. 아중리 가는 콜이고 업체로 15,000원, 11,000원 남는 콜 잡았어요. 운행 시간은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시간 2시 30분 아중리 도착했고요. 현재 또 콜은 없어요. 아, 진짜 요즘에 빡셔요, 빡셔. 시간 12시 57분 업체 콜로 또 잡았어요. 여의동 가는 거고 2만원, 15,000원 남는 겁니다. 시간 뭐 여의동 가면 뭐 죽음이죠 뭐. 송천동 기어나오든지 <laughs> 해야 되죠 뭐. 시간 1시 20분 여의동 도착했고요. 송천동으로 나가야 되나? 아니면 그냥 팔복동 쪽으로 해서 하가 쪽으로 나가겠습니다. 이 시간에 또 송천동 가서 또 뒤질 것 같아요. 현재 시간 1시 43분 콜 잡았습니다. 서신동까지 기어 나왔거든요. 기어 나왔더니 제기랄 여의동에서 콜이 떴어요. 효자동 가는 거 21,000원짜리. 개 짜증이 이빠이 났는데 여기 도착하니까 콜을 하나 주긴 줬어요. 아, 또 팔복동 LH 갑니다. LH. 아우 씨, 짜증나. 왜 이렇게 꼬이죠? 거기서 또 송천동까지 또 족빠지게 기어 나와야 돼요. 아, 짜증나. 네, 현재 시간 2시 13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 송천동 끝에 있는 그 뭐야 고기녹수에서 용진 왕주경찰서 가는 콜 잡았어요. 아, 그러니까 용진 왕주경찰서가 아니라 봉동 왕주경찰서예요. 남평리 가는 콜 잡았습니다. 요금은 25,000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 하가에서 잡았어요. 5km riding 합니다. 이 금액이면 거의 맞춤가? 이 시간 맞춤가 수준이라 그냥, 5km까지는 안 되겠네요. 한 3km 정도 라이딩 해서 그냥 잡았어요. 물론 거기서 다시 기어 나와야 되지만 그냥 집사람 불러서 빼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35분 도착했습니다. 님이 팁 5,000원 줬어요. 오예.
땡 잡았어요. 아우, 우, 허리 아파라. 3시 24분. 송천동에서 콜 잡은 멘트를 제가 못 친 것 같아요. 송천동에서 인후동 오는 거 15,000원짜리 업체콜 잡았고요. 11,000원 남는 거. 내 손님이 팁 5,000원 쳤어요. 현재 시간 4시 50분 퇴근합니다. 오늘도 다행히 꾸역꾸역 순이득 20은 넘긴 것 같아요. 어제도 영상을 못 올렸는데 어제도 초반에 망했는데 다행히 막판에 살짝 좀 잘 되는 바람에 꾸역꾸역 20 순이익 20만 찍고 들어갔거든요. 오늘도 그런 것 같습니다. 군산 간 게 나쁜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장항 갔다가 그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근데 장항이 오지였죠. 그 장항은 오지여가지고 꾸역꾸역 탄 것 같아요. 그리고 간만에 하가에서 송천까지 달려서 <laughs> 엄청 좋은 금액도 아닌데 그거 잡고 20을 찍은 게 그거 잡고 날랐기 때문에 찍은 것 같아요.